네, 지난 팔 일 개그맨 이경규 씨가 강남구 논현동에서 약물 복용 상태로 운전을 한 혐의로 입건이 됐습니다. 아, 보니까 도로교통법 제사십오 조에 약물로 인해 정상적인 운전이 어려운 상태에서의 운전을 금지하고 있다. 처방약이라도 집중력이나 인지기능을 떨어뜨릴 경우 해당 법 위반으로 간주될 수 있다. 그러니까 음주운전뿐만 아니라 약물운전도 어, 법상에 이미 에, 못하게 돼 있는데 우리가 대체로 모르죠. 더군다나 이경규 씨는 공황장애약을 이제 오래 예, 또 처방받아서 복용을 하고 있었고, 당시에 또 어떤 해명이 있었냐면 본인의 차하고 똑같은 차종, 심지어 색깔도 같았고, 그리고 차키를 본인 차키를 갖고 들어갔는데 시동이 걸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피해 차주가 차키를 놓고 어, 갔는데 마침 시동이 걸렸기 때문에 이경규 씨는 좀 헷갈릴 수 있었죠. 아, 이런 일이 우리가 감기약을 먹으면 가끔 몽롱한 상태에서 운전할 때 발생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경규 씨나 또 변호사는 해프닝 정도라고 처음에 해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댓글은 좀 선처 의견이 많았고요. 그런데 해당 사건의 씨씨티비가 공개가 되면서 약간은 처벌 의견이 좀 높아지는 듯 보여서 저희가 단독으로 여론조사를 실시해봤습니다. 어, 타 조사기관들은 어, 정치조사는 많이 하는데 이런 사회조사는 거의 안 하죠. 리얼미터가 단독 여론조사를 해봤는데요. 어, 일단 전화조사 그리고 또 유튜브에서 온라인 조사를 어, 저희가 쓰리 트랙으로 해봤습니다. 리얼미터 전화조사, 리얼미터 티비, 그다음에 조사하면 다 나와 어, 세 채널을 통해서 해봤는데, 어, 전통적인 전화 여론조사에서는 어, 처벌은 부당하다, 선처 의견이 오십구 점 구 퍼센트, 열 명 중에 여섯 명이 선처 의견을 나타냈습니다. 그런데 이십오 점 육 퍼센트, 네 명 중에 한 명꼴은 처벌해야 된다. 약물 영향으로 정상적인 운전이 어려울 우려가 있었음에도 운전을 했으므로 처벌되어야 마땅하다. 어, 많은 분들이 씨씨티비를 보고 처벌 쪽으로 어, 의견이 기울지 않았나 싶은데요. 어, 씨씨티비를 저도 봤습니다. 어, 주차를 해놓고, 어, 차로 편에, 그리고 내려서 인도로 가야 되는데 차로로 비스듬히 걸어가서 뒤에 따라오는 차에 좀 치일 뻔한, 그래서 뒤 차들이 아마 경적을 울렸을 것 같은데 조금 위태로워 보였고요. 또 세차장에 가서도 세차 어, 도와주시는 분이 뒤로 가라고 그랬는데 앞으로 가서 살짝 앞에 있는 벽을 좀 부딪히는, 그래서 어, 씨씨티비를 보고 아마 아, 이대로 운전하면 사실 졸음운전 또 음주운전만큼 위험하겠구나 라고 해서 처벌해야 된다는 의견, 아, 이번 일을 계기로 좀 경각심을 가져야 된다 이런 의견이 네 명 중에 한 명꼴로 나타났고요. 계층별로 보면은 진보층이 육십팔 점 사 퍼센트가 선처 의견 가장 높았습니다. 반면에 보수 중도층은 어, 상대적으로 처벌 의견이 이십육 점 육 퍼센트 정도로 높았고, 이념 성향을 밝히지 않은 이십구 점 칠 퍼센트, 어, 가장 처벌 의견이 높았습니다. 직업별로는 화이트 칼라가 칠십일 점 일 퍼센트로 선처 의견이 가장 높았습니다. 자영업층이 육십오 점 오 퍼센트로 또 높았고요. 연령대별로는 이십 대, 육십 대, 칠십 세 이상이 삼십 퍼센트에 근접하거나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처벌 의견이 높았습니다. 어, 다소 보수적인 성향을 보이는 어르신들과, 어, 신세대들, 어, 보수 의견을 좀 나타내죠. 어, 이 사안에 대해서도 어르신들과 이십 대가 생각을 같이 해서 상대적으로 처벌 의견이 높았습니다. 반면에 삼십 대는 칠십육 점 일 퍼센트가 선처 의견을 나타내서 가장, 어, 긍정 의견이 높았고요. 그 다음에 사십 대, 오십 대도 육십팔 점 일, 육십삼 점 사 퍼센트로 상대적으로, 어, 선처 의견이 높았습니다. 아마 이경규 씨 프로그램 많이 이, 보고 있는 세대, 뭐 그 분들의 직업 계층, 화이트 칼라도 있고 또 자영업층도 있고 또 진보층, 뭐 이런 분들이 선처 의견이 상대적으로 높았습니다. 이경규 씨가 뭐 그동안에 교통 캠페인도 많이 하고 좋은 이미지를 갖고 있는, 어, 연예인이었기 때문에 이런 의견을 나타낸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아까 유튜브에서도, 어, 여론조사를 했다고 말씀드렸는데 리얼미터 티비 결과를 소개해드리면 크게 차이는 나지 않았습니다. 육십오 퍼센트가 선처 의견, 그리고 처벌 의견은 이십팔 퍼센트. 어, 전화조사보다 처벌, 어, 부당 의견, 선처 의견이 한 오 퍼센트포인트 높았고요. 어, 처벌 의견은 한 이 퍼센트포인트 높았습니다. 조사문 단어화 조사 결과가 조금 더 전화조사랑 가까웠습니다. 선처 의견 육십 퍼센트, 처벌 의견 이십팔 퍼센트로 거의 비슷하게 나타났네요. 조사문 단어화가 저희가, 어, 유튜브에서 온라인 서베이를 많이 하다 보니까, 어, 그리고 응답자도 조금 더 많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전히 조사를 하고 있는데 전화조사하고 근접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부분 좀 재미있는 포인트네요. 근데 저도 위내시경 검사 받을 때 프로포폴 처방을 받고, 어, 의사 선생님이 운전하지 말라고 권고를 하더라고요. 하더라도 좀 자다가 가라고 하죠. 그래서 차를 안 가져가거나 좀 자고 운전을 해야 되는데, 이경규 씨도 공황장애 혹은 뭐 우울증 약을 먹는 분들은, 어, 프로포폴이나 또 케타민 같은, 음, 마약 성분이 있는 약물을 먹다 보면, 어, 운전에 당연히, 예, 좀 장애가 될 거고요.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뭐 대표적인 사고가, 어, 압구정 롤스로이스 사건입니다. 어, 의사의 권고를 무시하고 이 마약성 약물을 먹고 바로 운전하다 보니까 사리 판단이 안 되고 운전도 잘 못해서, 어, 사망 사건까지 이르게 된 겁니다. 여러분들도, 예, 약물을 드신다면 가급적이면 운전대를 내려놓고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예, 오늘 김민석 총리 찬반 그리고 민주당 전당대회, 예, 정청래냐 박찬대냐 이 여론조사 또 하고 있는데요. 어, 내일 조사 결과 나오면 또 소개해드리고, 이재명 대통령의 국정수행평가도 조사를 하고 있는데요. 주초에 계속 상승세를 이어가서 육십 퍼센트대를 찍고 있습니다. 어, 지난주에 오십팔, 오십구 계속 삼 주 연속, 어, 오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육십 퍼센트를 찍는 거는 리얼미터에서 국정수행 전망 말고 평가는 처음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까지 아주 잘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러한 소식들을 갖고 또 내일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 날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충성!